어이 씨발.
어, 뭐야?
아, 불띠.
아, 아 존내 쎄하다. 구조선이다 이거.
야, 일로와.
제발 살려주세요.
이리와, 묵묵히.
제발 살려주세요.
묵묵히 뒤져라.
아, 오지 말라.
묵묵히, 어?
아우.
와, 살려줘! 살려줘! 아! <laughs> 미친 펠리컨이었어, 이 사람. 와.
루, 룸메이트 편하죠? 한 분 더 데려올.
아, 어?
와, 죽었다, 우리. 아이고.
잠깐만.
방금?
아니 잠깐만요.
왜?
자, 이 사태를 완벽히 종결하겠습니다.
아, 묵묵히 해울.
이 사태를 종결할게요. 자, 방금 이랑이가 자기가 그 그거 뭐지? 그 뭐냐? 자경단? 그거 해가지고 이래님을 썰었거든요.
자경단, 나 자경단이었어.
근데 내가 장의사라서 능력을 조사했는데 이래형이 암살자임.
어?
그러니까
어, 뭐야?
헉.
쉽게 말해서 이랑이랑 나는 아니고 묵묵히, 민구, 해울 여기 세 명 중에 지금 중립 직업이 있는 거예요.
그러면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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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, 전 요루예요, 요루.
해, 해울?
나, 나
내가 보기엔 펠리칸.
요루?
연예인인데? 나, 나 아라피야, 아라피. 아라피.
어, 펠리칸, 펠리컨만 남으면 게임이 이어져.
나,
그러니까 펠리컨이 오리를 먹으면 끝나는데.
난 연, 연예인인데?
아, 야, 아, 아 지금 보니까 지금 시체를 먹고 왔네.
야, 묵묵히다. 이랑아, 이랑아. 나 죽여도 되거든? 근데 나 죽으면 묵묵히야.
어.
묵묵히가 연예인이래. 이 씨발년 봐라. 넌 이 새끼야, 그냥.
아,
뭐야?
장의사 병신아.
묵묵히 죽여!
아니, 너지.
야, 너 아니면 너 아니면 해오린 거야.
아니, 해울이지, 이거.
어.
아니, 개새끼가 선동할 거 선동해야지.
씨발, 왜 난데?
지가 연예인이래.
알아이피 하면은 저거 연예인이라고 해야지. 묵묵히 지 입으로 연예인이라고.
저.
이런 개자식들아!
아니, 아니, 지가 연예인이야.
아니, 알아이피라고 하는 거보다 이름 말하는 게 더 신뢰 있지.
끝났다.
아니, 개소리야. 내가 연예인이라.
아니, 야, 이랑아.
내가 아라피라 말했는데.
아?
이랑아, 너, 너 뭐 혹시 약간 너 그, 너, 너 사주 같은 거 볼맘 없냐?
이런 개자식들아!
뭐, 아니 내가 나 약간 신들렸나 봐. 나 아까 해오리 맞추고 묵묵히 두 번 맞추고 일회님 맞췄거든. 그래가지고 내, 본인 장의사래.
그만! 살인의 쌍놈의 새끼야!
시체를 보면은 직업을 알 수 있대. 그래가지고 내가 오케이 내가 시체 만들어줄게 하면서 썰었거든.
근데 이래형이 솔직히 오는 길에 썰었는데 장의사, 장의사인데 암살자래.
그만 살인해!
존나 웃김.
<laughs> 아니 얘가 시체 만들 수 있다고 해가 시체 보면은 그거 알 수 있대 직업을.
씨발. 아니, 아니 존나 어이없는 게 안녕 안녕 이랑아 딱 한마디 했는데 내 몸이 사라져 있어 씨.
나 썰어줬어.
<laughs>
아니 아니 김씨가 시체를 보면 알 수 있다잖아요.
개새끼야!
어, 씨, 개웃기네.
그렇다고 시체를 만들면 어떻게 이 도라이 새끼야.
썰어줘가지고
아니,
그거 이래님이,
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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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줄게. 부슉 썰고
그거 이래님이 멍청해서 그래요. 빨리 다음 게임 가죠. <laughs>
썰고 한 다음에 다 만들었어 어때?
김치 레디.
야, 나 한마디밖에 안 했어 게임에서.